근데 이제 사업장 같으신 분들은 자기 사업에 집중을 해서 추진을 하셔야 하는데 오히려 다른 일에 많이 몰두가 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무경남녀 벼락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이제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용띠분들의 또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이 용띠분들 남은 하반기 운세가 또 어떻게 흘러갈까요?
용띠분들이 성향이 좀 특이해요.
특이하다고요?
추진력은 강한데 소심해요.
네. 어떻게 생각, 추진력이 일단 강하면 좋고.
그러니까 추진력은 강해가지고 그냥 밀고 가면 되는데 그 밀고 가는 길이 소심해요. 그래서 막 안 봐도 될 눈치라든지 뭐 안 해도 될 도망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아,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연초 그리고 아니면 저 상반기 때 이런저런 일에 되게 많이 휘말렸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하반기는 이 휘말렸던 것 때문에 더 소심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약간 뭔가 일은 뭔가 계속 하고 있는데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데 결과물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다?
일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은 자기가 이미 상반기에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 같은 경우는 내가 또 이렇게 하다가 잘못되면?
음.
하기는 해야겠는데 잘못되면?
겁이 나는 거네. 음,
이거에 그 겁과 소심함이 너무 겹쳐져 가지고 오히려 모든 기회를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없지 않아 자기 기준으로 결정을 하고 자기 혼자만의 생각으로 결정하고 답을 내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선택했을 때 이게 잘못됐다라는 생각에 오히려 생각을 안 하시려고 하는 경우가 생겨요.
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생각을 평상시보다 조금 더 깊게 하면 되는데 그걸 자체를 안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추진력을 믿고 가면 되는데 추진력을 자기 자신을 못 믿으니 추진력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금전도, 어,
막히죠. 원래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는 이 용띠가 금전운이 좀 커요. 문서를 잡으실 수 있는 분들도 커요.
네.
그런데 자기가 추진력을 잃어버리니 다 놓쳐버리는 경향이에요.
이 문서 얘기해 주셔서 좀 궁금한 게, 왜 선생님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의 점을 봐주셨잖아요.
네.
근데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 문서 잡을 수 있을까요?
많죠.
그런 질문들 하시는데, 문서라 그러면 시청하신 분들이 솔직히 되게 큰 것들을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대체적으로 부동산 생각 많이 하세요.
네,
근데 보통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인턴이면은 정규직으로 재계약이 된다든지 아니면 내가 무언가 시험에 합격을 한다든지 무언가 그러니까 서류가 오고 가는 게 그 문서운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부동산도 계약할 때 서류가 오고 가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문서운이다 하면 내가 땅 살려나 봐, 집 살려나 봐 생각하는데 무언가 내가 거래나 계약을 했을 때 성사를 할 수 있는 것도 문서운이에요.
네, 네. 그러면 소소한 것조차도 문서다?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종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문서예요.
아, 네네.
<laughs> 그죠?
문서가 일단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 안 좋은 것도 그러면은 문서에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있죠. 예를 들어서 딱지 끊었어요.
음,
근데 그거는 보통 관재로 들어가기는 하는데 그 관재에서도 문서가 들어간 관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용띠분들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용띠분들은 또 어떤 변화가 있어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같으면은 제가 뭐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를 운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자기가 맡은 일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예를 들면은 뭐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뭐 아이들을 위해서 뭔가 계획을 짜거나 아이들에게 수업을 그게 추진을 해야 하는데 그런 걸 추진을 못하고서 자꾸 버벅거리게 되면은 오히려 학부모한테 클레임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커져요.
네.
예를 들면은 저번 선생님은 안 그랬는데 저 상반기 때는 안 그러셨잖아요.
아, 네네네. 네.
오히려 우리 애는 그때가 더 좋았다던데?
지금 왜 그러세요?
맞죠. 그런 게 많이 나오죠.
약간 그런 거네요. 네.
근데 이제 사업장 같으신 분들은 자기 사업에 집중을 해서 추진을 하셔야 하는데 오히려 다른 일에 많이 몰두가 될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은 본업이 아닌 예를 들면 개인적인 사정이라든지 예를 들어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나 했을 때 그 친구한테만 신경을 쓰게 되는 거예요.
아, 본업이 아닌? 네. 네. 아, 나는 일단은 사업이 중요한데.
네, 왜냐면 우리가 돈은 먹고 사는데 가장 중요한 거니까.
네.
그런데 이미 다른 거에 추진력을 써버리게 되는 하반기다 보니까 올해는 자기가 돈이 목적이다 싶으면은 그냥 사업장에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러면 용띠분들 저희가 들어보니까 선생님 말씀하셨을 때 뭔가 약간 좀 내가 하고 있는 일, 하고자 하는 거에만 더 집중을 해라.
맞죠. 자기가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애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내 남자친구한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그럼 내 남자친구한테 집중을 하시면 돼요. 그럼 그 사랑은 완벽해요.
아, 네.
근데 자기가 공부도 해야 하고 남자친구도 챙겨야 하고 근데 이 성격이 멀티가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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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토끼는 못 잡는다?
못 잡아요.
아,
하나에만 집중을 하시는 게 맞아요.
네, 네.
예를 들면은 공부에 집중하게 되면은 남자친구 잃을까봐 걱정은 하지 마세요.
네.
왜냐면 공부에 집중해도 옆에 같이 붙어 있는데 두 마리를 동시에 잡으려고 하면 두 개를 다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공부만 해도 도망가지 않는다?
네, 안 도망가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용띠분들이 남은 하반기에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을 선생님이 어느 정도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용띠분들도 남은 하반기 요거는 꼭 좀 조심하고 주의했으면 좋겠다는 거 한번 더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자기가 뭐가 가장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 우선순위가 예를 들어서 1위, 2위, 3위를 했을 때 1위가 달성이 되면 그 다음에 2위를 넘어가셔야 되는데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면은 우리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잖아요.
네. 네.
정말 산으로 가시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을 조심하시게 되면은 차근차근 절대 급하게 먹지 말고 차근차근 하셨을 때 원하는 걸 다 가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급한 마음에 모든 걸 한 번에 해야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무리하지 마세요.
네. 네.
무리하면 체합니다. <laughs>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달성해 나가시면 원하는 금전운, 원하는 문서운, 원하는 뭐 사랑 다 쟁취하실 수 있다라고 저희 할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할머니께서 말씀하신 거는 두 마리 토끼가 아닌 세 마리, 네 마리까지도 잡을 수 있다.
네, 4마리, 5마리, 10마리도 될 수 있는데 무조건 한 번에 잡지는 말 것. 차근차근 한 마리씩 잡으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청하신 용띠분들에게 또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원래 그 추진력을 가지고 원래 하시던 그 돌격적인 성격으로 직진을 하시다 보면은 그 끝에는 항상 원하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 주저하지 마시고 달려나가는 하반기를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경남녀의 벼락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